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실감미디어공학과 류은석 교수입니다. 오늘은 성대의 성대한 특강이란 어, 세션에서 가상현실 기술의 어, 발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최근 들어서 뭐 메타라든지 애플 또는 삼성 여러 가지 기업에서 새로운 브이알 제품을 내놓고 또 언론에서는 메타버스라는 용어도 쓰고 있고요. 또 얼마 전에 포켓몬고라든지 여러 가지 에이알 게임도 나오면서 메타버스라든지 브이알, 에이알, 엑스알, 엠알 이런 용어들과 함께 많은 그런 가상현실 기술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관, 관, 기술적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연구되고 기술이 개발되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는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메타의 오큘러스라든지 또 피코, 또 삼성이나 애플이나 이런 데서도 제품을 내놓고 있고요. 또 아니면 곧 내년 초나 이럴 때 내놓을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잠깐 소개드릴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에이치엠디, 이걸 에이치엠디라고 합니다. Head Mounted Display라고 하는데, 이런 조금은 무겁지만 에이치엠디를 끼고 있으면 이 안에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우리가 새로운 그 가상현실 영상을 볼 수 있는 이런 Head Mounted Display 장비가 있고요. 또는 에이알 glass라고 해서 이렇게 어, 시스루, 투명한 어, 안경입니다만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우리가 이걸 쓰고 뭔가 사물을 바라봤을 때 그 사물에 대해서 정보를 overlay 한다든지 하는 그런 에이알, 어, Augmented Reality 장비들이 있습니다. 이런 장비들이 이제 소개가 되면서 어떻게 보자면 브이알, 에이알이 굉장히 새로운, 어, 아주 유망한 기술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이 정말로 우리가 생각도 못하던, 어, 갑자기 새로 나온 기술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기술은, 어, 우리가 예전에 아주 재밌는 얘기로 드래곤볼이라는 만화에 보면은 상대 전투력을 측정하는 그런 스카우터라는 그런 어떤 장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상대가 얼마나 세나 이렇게 보는 만화 속 장면이 나오는데, 그런 것도 하나의 일종의 에이알 glass이고요. 만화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여러 가지 그런 history가 있습니다. 이미 천구백 년대 초에도 쓰리디를 보여줄 수 있는 사진 두 개를 이용해서 입체 영상을 보여줄 수 있는 기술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적어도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넘어가면서부터는 실질적인 그런 어떤 device들이 많이 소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팔, 구십 년대에는 아예 지금 오늘날 보는 에이치엠디와 유사한 그런 <clears throat> 어, 가상현실 기기들이 많이 만들어졌죠. 당시에는 물론 가격이 비싸고 굉장히 무겁고 그 다음에 어, 뭐라 그럴까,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의 해상도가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굉장히 서비스가 제한적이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컨셉은 과거로부터 쭉 이어왔습니다. 그 브이알 기술이 그런데 갑자기 최근에 한 몇 년 전부터 많이 소개된 데는 사실 되게 재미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구글에서 어느 날 그 cardboard box를 이용해서, 저기 사진도 있는데 cardboard box를 이용해서 잘 접은 다음에 예, 여기다 이렇게 렌즈를 꼽으면은 자기 셀 폰을 꼽고 간단하게 브이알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걸 하나 소개했습니다. 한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가격에 소개를 했고요. 이게 피자 박스 같은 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소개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어디 행사에 갔다가 그냥 기념품으로 주는 그런 거 하나 들고 와서 자기 셀 폰을 꼽아서 이렇게 보니까 어, 볼만하고 재밌다 이겁니다. 그리고 컨텐츠들은 유튜브에 올라오니까 내가 그거를 그냥 가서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일반인들이 어, 이거 약간 아직은 좀 불편하고 어색한 게 있지만 생각보다 재밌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 내가 이 오천 원 박스가 아니라 오천 원짜리 박스가 아니라 제대로 된 디바이스를 끼면 뭔가 더 지-, 즐겁고 재밌지 않을까? 특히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게임하면 좀 더 몰입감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이머시브라는 용어, 몰입감이 있다는 용어와 함께 immersive video technology나 또는 그래픽스로 처리하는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됐습니다. 히스토리는 사실 굉장히 많은데 뭐 그런 부분을 다 뭐 저희가 알 필요는 없지만, 그럼 이런 브이알, 에이알 기술들이 어떤 데 쓰이느냐? 의료에서는요, 의사들이 환자를 수술하고 뭐 하기 위해서 브이알을 끼고서는 미리 그 트레이닝을 받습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삼성병원과 하는 그런 과제에서는 그쪽에서는 사람의 코뼈, 피부 이런 안에 있는 골격 구조를 다 데이터화해서 그냥 책을 보고 이렇게 해부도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햅틱 장비를 가지고 브이알 공간상에서 코뼈를 드러내고 그 안에 뼈를 드러내고 하면서 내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의학적 지식을 전달하는 데도 쓰일 수 있고요. 또는 공장에서 사용자가 어, 트레이닝을 아직 그 많이 되지 않은 사용자한테 지금 이 부분에 뭘 설치하고 이 부분에 뭘 설치하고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고급 숙련된 그런 어떤 조립을 하기 위한 어, 엔지니어가 아닌 경우라도 조금은 더 쉽게 그런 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쇼핑 같은 데서나 에이알 글라스를 이용해서 가격을 오버레이 하거나 품질의 정보를 나타낼 수도 있겠죠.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셀 폰에서도 어, 해외 유명 가구 업체는 그 우리 공간을 찍으면 이 소파를 사서 내 공간에 배치하면 어떻게 보일지 이런 거를 그렇게 보여주는 그런 기능들이 이미 있습니다. 자동차에서는 허드라고 해서 헤드업 어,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우리가 길을 이리로, 일로 가야 된다, 절로 가야 된다, 속도는 얼마다, 뭐 화면에 이렇게 뿌려주기도 하고요.
또, 어, 여러 가지 마리오 카트 이런 게임들은 자기 마루에 이렇게 몇 가지 세팅을 하면은 실제로 게임을 가상 공간에서 즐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재미있는 장난감이 이렇게 마루를 돌아다니면서 그 카트 게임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엔터테인먼트부터 의료, 상업적인 거, 트레이닝 하는 거 많은 부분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부분의 사회적 요구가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국가 단위에서 또는 세계적으로 표준화 단체에서 움직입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아이에스오 아이씨 국제표준화 기구입니다. International Standard Organization입니다. 이 기구에는 비디오 영상 처리 기술을 표준화하는 그런 단체가 있는데요. 엠펙이라고 부릅니다. Moving Picture Expert Group이고 아이티유티에서는 브이섹이라고 해서 Video Coding Expert Group이라고 부릅니다. 이 두 단체가 모여서 국제 표준화를 일 년에 네 번을 합니다. 미팅을 하는데 저희 연구실 학생들과 저희도 굉장히 actively 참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세계적인 표준화 기구에서는 여러 가지 영상 처리 기술을 표준화하고 있었는데 요새는 가상현실 기술이 굉장히 하나의 또 큰 핵심 기술입니다. 이를 표준화하고 있습니다. 보는 표와 같이 어, 그 중에 아마 저기 나오는 그 그림 중에서 일부가 이제 그 가상현실에 대한 표준인데 많이 actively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과거에는 삼 단계 자유도를 갖는 그 정도의 서비스를 계획을 했었습니다. 삼 단계 자유도를 갖는다는 건 무엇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예컨대 어, 여기 보이는 어, 고프로라는 카메라를 이렇게 저렇게 여러 방향으로 전방향으로 설치를 해서 이 공간 전체를 갖다가 다 우리가 카메라 하나를 가지고 찍을 수 있습니다. 그걸 이어 붙이면 우리가 마치 지구본을 펼친 것 같고 그 지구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것처럼 카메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이미 많이 공개가 돼 있고요. 또 핸드폰에 붙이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 들고 다니면서 공간 영상 찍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공간 영상을, 어, 우리는 어떤 제한을 가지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자리에 가만 앉아서 이렇게 둘러보는 건 됩니다. 현재의 기술이. 그걸 삼 단계 자유도를 갖고 있는 쓰리 디오에프라고 합니다. 이렇게 공간을 둘러볼 수 있죠. 근데 앞으로 다가가거나 내가 만약 여기 앞에 내가 되게 좋아하는 무슨, 어, 아이돌 그룹이 공연을 하고 있다고 해서 옆에 가서 보거나 이렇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카메라가 고정된 데서 하나에서 찍은 영상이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을 six degree of freedom, 육 단계 자유도로 가고 있는 그런 연구를 많이 진행하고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육 단계에서는 제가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이 공간 전체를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으로 표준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많은 기술들이 나와 있습니다. 초기에는 큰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전송해서 에이치엠디 device로 보는 기술. 하지만 공간은 못 돌아다니는 그 삼 단계 자유도를 가진 영상 브이알 기술이 쓰였는데 지금 오늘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 보통의 브이알 기술입니다. 단점이 좀 생겼습니다. 뭐냐면 아주 고해상도가 아니면 브이알을 쓰고 나서 사람들이 어, 어지럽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걸 브이알 sickness라고 하고 이것을 저감하기 위한 또 표준화 연구나 노력들이 있습니다. 이 브이알 sickness는 브이알 기기를 쓰고 나면 어지럽다고 느끼는 공통된 많은 의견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하나 봤더니 한 각도에 우리가 삼백육십 도 커버를 할 때 일 degree당 사십 픽셀 계산해 보면 굉장히 초고해상도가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유에이치디 티비의 해상도의 한 아홉 배 이상이 필요한데 그런 해상도, 그 프레임 레이트도 굉장히 많이 높여야지만 우리가 멀미를 덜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많은 고해상도 데이터를 압축하고 전송하고 저쪽에서 가벼운 이 에이치엠디 device에서, 가볍다는 얘기는 processing power가 높지 않은 device에서 이거를 decoding해서 렌더링해서 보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법으로 무엇을 생각했냐면 영상에 우리가 바라보는 영역, region of interest라고 합니다. 그 영역만을 고화질로 하거나 아니면 그 부분을 떼어서 그 부분만 전송을 하거나 그런 부분적인 데이터를 활용하는 기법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 연구들이 또 국제 표준화가 많이 되고 저희 연구실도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적으로 보면은 전체 영상을 보내는 것보다 일부 영상만을 보냄으로써 얻는 효과가 확실히 있고요. 그 데이터 사이즈를 많이 줄일 수 있죠. 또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단 다 보내면 안 되냐, 그럴 때는 내가 관심 있는 영역만 고화질로 만드는 기법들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어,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는 거죠. 영상을 보여주고 사람들이 주로 어디를 보는지에 대해서 데이터를 많이 쌓습니다. 그래서 그 dataset을 가지고 딥러닝을 했을 때 우리는 영상을 나중에 보여주면 사용자들이 아마 이 부분을 볼 거야 라는 것을 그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정보를 가지고 사용자들이 많이 보는 부분만 고화질로 만드는 것도 하나의 되게 좋은 기술입니다. 그런 기술들이 나오다가 이제는 아까 말한 대로 공간을 돌아다니는 기술이 되어야 되니까 또 하나의 허들이 생겼습니다.
무엇이냐면은 내가 이 공간 저 공간을 돌아다닌다고 하지만 실제 브이알을 쓰면 우리는 앉아서 이 haptic device를 이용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겠죠. 그러면은 내가 이 각도에서 보-, 바라봤을 때의 사물과 이 각도에서 바라봤을 때의 사물이 다를 겁니다. 모양이. 그러니까 제가 이 물건을 보더라도 이렇게 볼 때랑 이렇게 볼 때가 다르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렌더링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결국은 여러 각도에서 바라봤을 때 어떤 영상이 생길 거에 대해 생기겠느냐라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interview synthesizing 기술이 필요합니다. 중간 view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그 기술이 있으면 저희는 어떤 사물에 대한 공간적 엑스와이지 좌표의 정보만 있으면, 그 픽셀 정보만 있으면 우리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이쪽에서 바라보면 이런 모습일 거야 라는 것을 생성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 기술을 이용한 것이 엠아이브이, 엠팩 Immersive Video라는 기술이고요. 저희 연구실은 actively 그 부분에 있어서 표준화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재밌는 것은 이런 연구들을 위해서 보시는 그런 카메라들을 배치를 해서, 어, 조금 더 여러 각도에서 바라봤을 때 영상을 찍는 그런 기술들도 있고요. 또 아예 카메라들을 이렇게 늘어놓고 그 공간의 데이터를 취득하는 그런 기술들도 있습니다. 어, 본 사진은 저희 연구실에서 이 엠아이브이 기술을, 어, 직접 구현을 하고 아주 표준화 초기에 뛰어들어서 만들었을 때 최종적으로 생성된 그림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이게 뭔지 모를 수 있는 약간 이렇게, 어, 뭐 에러가 많이 있는 것 같은 그런 그림인데, 사실은 저게 열다섯 개 정도의 카메라로부터 받아들인 영상을, 어, 그 영상을 하나의 큰 이미지에 모은 의미 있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걸 가지고 나중에 액자를 만들어서 연구실에 비치를 해놓고 지금도 그 당시에 저희 노력들에 대해서 기억하곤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방향으로 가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카메라를 여러 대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취득하는 그런 기술들이 되게 중요해집니다. 이를 카메라로 이-, 이용한 video acquisition 기술이라고 합니다. 물론 비디오를 쓰지 않고 그래픽스 분야에서 유니티나 언리얼 엔진을 가지고 브이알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분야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 연구실에서 관심을 가지는 부분, 또 지금 국제 표준화에서 많이 관심을 가지는 부분에는 실사를 이용하는 기술입니다. 굉장히, 어, 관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래픽스는 게임에서 이미 우리가 많이 이 브이알에서 쓸 수 있는 것을 즐기고 있는데 실사에 대해서는 아직도 기술적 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위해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처음에는 카메라를 몇 대를 가지고 배치해서 이렇게 캡처하는 것도 해보고요.
또 카메라를 열다섯 대, 서른 대 늘리다 보면은 그 데이터량이 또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그 데이터의 일부분을 그룹을 나눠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영역에 대해서만 전송을 한다든지 압축을 하고 렌더링을 한다든지 그런 기술들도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인공지능으로 너프라는 기술이 알려졌습니다. 네, Neural Radiance Field라고 해서 너프라는 기술이 그 인공지능 분야에서 굉장히 비전 분야에서 각광받고 있는데요. 이제 과거에는 중간 view를 생성할 때 우리가 취득된 엑스와이지 좌표의 정보를 가지고 어, 뭔가를 만들다 보면은 우리가 depth 정보가 충분히 정확하지가 않으면 얘를 돌렸을 때 어, 이렇게 화면에 에러가 많이 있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보는 데 있어서 좀 서비스를 하는데 애로사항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딥러닝 기술이 나와서 너프 기술이 소개됐을 때 굉장히 좋은 화질로 우리가 중간 view를 생성해낼 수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가 브이알의 renderer를 교체를 하면은 우리가 좀 더 깨끗한 화질의 중간 view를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연구들이 있고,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국제 표준에서도 뭐 아이엠브이알이라든지 여러 표준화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픽 기술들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또 point cloud라는 그런 기술, 압축 기술들도 있고, 이걸 이용해서 또 mesh로 변환해서 mesh 기술을 쓰는 여러 가지 기술들은 사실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근데 짧은 시간에 모든 걸 소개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비디오 기반으로 주로 브이알을 차세대 브이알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설명드린 것입니다. 여러 가지 기관에서는 그 차세대 그 브이알 서비스 six degree of freedom으로 가는 서비스에 대해서 어 이미 구현이 들어가고 실험적으로 연구소에서 demoable한 발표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저희 성균관대학교 멀티미디어 컴퓨팅 시스템 연구실에서는 역시 이에 발맞춰서 강의실 전체에 대해서 카메라를 수십 대를 위에 달아서 브이알 classroom을 구성하는 것을 지금 구축 중에 있고요. 이를 통해서 어, 어떻게 보자면 학습하는 그런 영상들을 아예 육 단계 자유도를 가진 브이알 컨텐츠화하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도 노력 중에 있습니다. 여러 대 그 카메라를, 굉장히 고품질 카메라를 구입했습니다. 한 저희는 삼십 대를 가지고 나가서 카메라 서버들 등 가지고 나가서 아예 야외 공연장에서 또는 그 운동장 또는 농구장에서 사람들의 activity한 운동을 캡처해서 이를 six degree of freedom 브이알 컨텐츠로 만드는 기술들에 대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한계들은 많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영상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차세대 브이알 영상을 하나 흉내내기 위해서는 지금 하나의 카메라맨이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엉뚱한 건데요. 굉장히 입체감 있게 보여지죠. 덩크를, 아예 백덩크를 하는데 굉장히 입체감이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자면 우리가 저렇게 멋진 영상을 보기 위해서는 카메라맨이 저렇게 뛰어들어가야 되니까 현실적으로 저런 촬영을 하기가 어렵겠죠. 영화관에서 저희가 이렇게 영화 촬영에는 쓸 수 있지만 일반 우리가 그 농구 경기를 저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들이 이루어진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영상은 이런 영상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저희 표준화 세계에서의 테스트 시퀀스인데요. 농구장에서 저렇게 카메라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거는 카메라맨이 돌아다니면서 찍은 것이 아닙니다. 카메라가 이미 배치된 수십 대의 카메라들을 이용해서 브이알 영상을 내가 시점을 이렇게 움직이면 어떻게 볼 것인, 보여질 것인가를 계산해서 렌더링한 실사 영상입니다. 그래픽스로 되는 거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미 게임에서는 많이 되고요. 근데 실사 영상에서 저런 연구들이 돼서 나중에 제품이 나온다면 우리는 이제 방 안에서 이런 햅틱 디바이스를 하나를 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선수를 쫓아다니면서 그 선수의 동작을 보고 감탄한다든지, 또는 요새 케이팝 같은 한류 문화도 굉장히 해외로 많이 전송되고 있는데요. 한류 스타의 공연을 내가 가까이 가서 보고 내가 좋아하는 어떤 특정한 가수나 배우의 공연을 좀 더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차세대 서비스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날 브이알 기술이 현재 이런 연구까지 되고 있다는 얘기를 오늘 설명드리고요. 오늘 뭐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브이알이 어떤 식으로 인해서 처음 시작되고 또 발전해 왔고 산업은 어떤 식으로 움직여가고 또 앞으로 이 기술이 어떤 식으로 발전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